이제부터 상황극 테스트를 시작하겠어. 양세찬 동지를 남조선 군대 이등병으로 침투시켜왔어. 내가 선임으로 받아주겠어. 준비하라.
아우, 잘 잤다.
간다, 새끼야!
그렇습니까?
남조선 이등병은 이렇게 기상나팔 소리에 이렇게 행동할 수 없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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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개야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김삼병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최일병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김일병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최병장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그렇지, 무조건 일어나자마자 깨워야지. 최병장이 몇 명 있는데! 야, 아, 뭐야. 작업하러 가야 된다며, 삽질.
예, 알겠습니다.
준비해라.
예, 알겠습니다.
아이, 그럼 또 삽질 한번 하네. 간다, 새끼야!
안녕하십니까?
남조선 이등병은 모자를 이렇게 쓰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 이렇게 양동근이 힙합 모자 쓰듯이 이렇게 쓰는 거지! 그렇지! 조인성, 원빈도 다 이렇게 쓰고 다녔어, 이등병 때! 그렇지! 야! 삽질해!
예, 알겠습니다.
아이, 무슨 작업이냐, 또.
후아, 후아, 후아.
간다, 새끼야!
안녕하십니까?
남조선 이등병은 이렇게 삽질 잘할 수 없어! 이등병이야. 그렇지! 삽을 처음 만져본 기야! 야, 부모님한테 전화 한 통화해.
예, 알겠습니다.
Collect call입니다.
그렇지, 무조건 콜렉트콜이지.
상대방을 확인하세요.
여보세요?
예, 충성! 어머니 이병 양세찬입니다. 어떻게 건강하십니까?
간다, 새끼야!
계십니까?
남조선 이등병은 이렇게 씩씩할 수 없어!
여보세요?
엄마?
그렇지.
아들이니?
건강하지요?
그만.
끊겠습니다.
좋았어. 다음은 말년 병장으로 너를 투입시켜갔어. 내가 후임으로 받아주겠어. 시작하라!
알겠습니다.
준비하라.
아, 준비됐습니다.
간다, 새끼야!
여보십니까?
남조선 군대 말년 병장 깔깔이는 이렇게 평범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지! 아니면 여기 앞에다 나이스 그리지 말라고. 기상 상황부터 시작하가서.
아, 아, 잘 잤다.
간다, 새끼야!
여보십니까?
남조선 군대 말년 병장은 기상나팔 소리 이렇게 반응하지 않아! 그렇지, 더 잘 자야지!
절대 안 일어나지! 절대 안 일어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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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배고프다.
그렇지, 배고파서 일어나지.
야, 아침 뭐냐?
오늘 아침 김치, 깍두기, 연근입니다.
그래?
그렇지! 반찬이 맛이 없으면 바로 이렇게 녹지! 무조건이라! 양병장님, 양병장님!
뭐야? 야, 뭐야, 이등병이 어디 병장 몸에 손을 대?
어, 저, 죄송합니다.
어? 뭐, 정신 차려!
죄송합니다.
뭐야!
작업 있어가지고 삽질하셔야 됩니다.
아, 진짜, 말년병장 진짜 삽질은 진짜. 에이, 야, 잘 봐. 말년병장 삽질 보여줄게. 아, 잡는 것도 틀리지, 그냥, 어? 잡았어! 야, 이거.
갓나새끼야!
됐습니까?
남조선 말년병장들은 삽을 이렇게 사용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잘 삽니다!
무조건 삽으로 이렇게, 어, 쌀공금을 당해!
예.
그렇지!
야, 이거 재미납니다.
제발, 그만 타라!
어.
그만 타라! 그렇게 재밌게 타래!
아, 아, 말년에, 아, 진짜 삽질하니, 아, 아, 음악 프로그램 하나 봐야겠다. 오, 현아! 예! 예!
예, 현아! 갓나새끼야!
여보십니까?
남조선 말년병장들은 혼성그룹은 이따위로 리액션하지 않아!
우와! 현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야, 그렇지! 자, 이렇게 음악부를 보고 있다가 남자 가수가 나오면 이렇게 되지! 자, 이렇게 보고 있다가 결국엔 이런 한마디를 하게 되지!
야, 이승기 군대 갔다 왔냐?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이지!
어, 뭐야?
양병장님, 이승기 군대 안 갔습니다.
안 갔어?
예.
아, 저 자식 내 밑에 들어오면 그냥 아작을 내는데 그냥 이승기를, 아유.
그렇지! 그렇지! 연예인이 니들 밑에 들어올 거라 생각을 버려! 그렇지! 양동지를 남조선 군대로 침투시키면서!
알겠습니다!